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무과금의 템 세팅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장비 중에서는 무기가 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무기를 보시면 삼십 제 유물 유니크 무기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제 던파 모바일 같은 경우는 유니크 장비를 제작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오십 레벨 장비를 제작하려면 사십 레벨 장비가 필요해요. 자, 보시면은 사십 제 유물이 필요하고요. 또 사십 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삼십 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물 무기로 예를 들자면 이십 레벨부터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삼십 레벨, 이제 사십 레벨, 오십 레벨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무과금 같은 경우는 무기를 뭘 끼는 게 좋냐? 일단 유물 무기 요거를 가장 추천해 드려요. 이제 최종 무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에픽 무기가 최종이긴 하지만 자신의 직업에 맞는 에픽 무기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직업에 맞는 에픽 무기를 구하기 전까지는 유물 무기를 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십 레벨 장비에서 최대한 많이 강화를 한 다음에 이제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제 장비 제작을 할 때 보시면은 강화도가 일부 개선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화 수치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낮은 레벨 때 최대한 많이 강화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무과금 같은 경우는 십 강까지 추천해드려요. 이게 왜 십 강까지만 추천해드리냐? 자, 제 무기가 현재 십 강인데 십일 강으로 넘어갈 때는 성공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이제 구 강에서 십 강 갈 때는 성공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서 어느 정도 가능한데 십 강에서 십일 강 갈 때는 성공 확률이 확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십 강을 만든 다음에 이제 다음 장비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자, 저도 지금 삼십 렙째 어, 십 강을 만들었죠. 자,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사십 레벨 무기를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 유물 조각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자, 성스러운 유물 조각, 이거는 일단 기타 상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기타 상점에 들어가시면 결투장 상점이 있는데 여기가 가장 얻기 수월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오십 개 구매를 해줄게요. 그래서 결투장 상점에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아직 개수가 부족합니다. 이게 제가 일일 개수 제한을 까먹어가지고 원래 오늘 만들려고 했으나 아, 오늘은 못 만들 것 같고요. 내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결투장 상점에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최소 십 강 이상을 해준 다음에 넘어가 주시는 게 좋아요. 강화 비용이랑 라이언 코크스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십 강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은 장신구입니다. 장신구 보시면 이제 반지, 목걸이, 팔찌 이런 식으로 있죠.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바로 지옥 파티 장신구예요. 자, 이제 유물 장신구 같은 경우는 유니크 소울, 여기는 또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낭비를 하면 안 되고요. 성스러운 유물 조각도 많이 부족하고 사실 효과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에픽 장신구가 뜨면은 바로 갈아타기 때문에 유물 장신구로 맞추기에는 좀 애매해요.
자, 그러면 이제 레어 장신구가 있죠. 레어 장신구 같은 경우는 어, 비용은 별로 안 듭니다. 옵션도 무과금으로서는 나쁘지 않은데 제가 에픽 장신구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에픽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일단 속성 강화가 있어요. 속성 강화도 있고 기본적인 능력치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효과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에픽 장신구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서주의 계곡을 돌다 보면 자신한테 맞지 않는 에픽 장비가 그래도 잘 드랍이 될 겁니다. 그거를 이제 분해하면은 이런 식으로 코스모소울을 얻을 수가 있는데, 코스모소울이랑 이제 황금표조화 제작을 하신 다음에 에픽 장신구를 만들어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코스모소울 여기다 사용하는 거 너무 아깝지 않냐? 그런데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면 코스모소울을 사용할 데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지옥 파티 오십 레벨을 만들어야겠죠. 오십 레벨을 만들기 위해서는 코스모 삼십 개, 그리고 코즈니움이 천 개나 필요해요. 사실 이 천 개 거의 못 모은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이 천 개 모으기 전에 자신의 장비 뜨는 게 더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한 개수라서 이 코스모소울을 아낀다 하더라도 이제 여기다 만드는 거는 좀 불가능하고요. 그렇다고 사십 레벨 에픽을 만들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십 제 장신구인데, 보시면 코즈니움도 이제 쉽게 모을 수가 있고요. 코스모소울도 별로 안 들기 때문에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제 에픽을 만들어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데미지가 증가되는 마녀의 목걸이 요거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팔찌나 어, 반지 만들어주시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방어구인데, 방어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로 밀 때마다 나오는 그냥 아무 템이나 껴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스토리를 밀면은 이런 식으로 칠 강 장비를 지급을 해줘요. 그래서 굳이 방어구는 만들지 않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자베픽이나 아니면 드랍되는 고대템이나 또는 퀘스트로 지급을 해주는 장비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무기인데, 이십 레벨 유물을 만드신 다음에 최소 십 강 이상 하시고 이제 다음 장비로 넘어가고, 삼십 레벨에서도 최소 십 강 이상 하신 다음에 이제 다음 레벨 장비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도 이제 내일 요거 받으면은 바로 넘어가 줄 예정이고요. 오십 레벨까지는 이제 오십 레벨 유물 장비 십 강을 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무과금의 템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방금 제가 유물무기 오십 레벨 십 강까지는 만들려고 했는데 이제 십일 강, 십이 강은 도전하지 않냐? 십일 강, 십이 강은 굳이 도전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오십 레벨 유물 십 강을 끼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에픽 강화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십 레벨에 맞는 이제 에픽 무기가 나올 때까지는 라이언 코크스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십 레벨 기준 최종 템 세팅을 얘기를 하자면 오십 레벨 유물무기 십 강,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는 뭐 스토리로 진행하는 거 얻으시거나 아니면은 오십오 레벨이 됐을 때 이제 레어 장비 장착해서 끼시면 되고요. 장신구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다시피 에픽 반지, 목걸이, 팔찌 이십 레벨로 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